마지막 다발 되겠나? 한 번 더 떠야 된다. 철근하차 보는 것처럼 뭐 간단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락션입니다. 보셨죠? 오늘 철근 상차했습니다. 철근은 다들 아시죠? 공사 현장에 뭐 콘크리트 건물을 올릴 때 콘크리트 속에 건물을 더 튼튼하게 지을 수 있게 그런 철 제품입니다. 25톤 카고차 하면서 철근 한 번도 안 실어본 차들은 없을 겁니다. 그만큼 철근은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고 운반하는 물품 중에서도 자주 상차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즘에 제가 싣고 다니는 진해 공장에 그 물건이 요즘 잘 안 나오네. 저희 짐은 크게 경기를 많이 안 타던데 경기가 역시 안 좋긴 안 좋은가 봐요. 그래서 아는 형님한테 <laughs> 우리 진파리 형님이 있습니다. 우리 진파리 형님한테 짐 한 마리 받아가지고 오늘 철근 상차하게 됐네요. 분명히 해가 떠 있을 때 짐을 실러 왔거든요. 근데 상차가 빨리 안 되더라고. 그래서 지금 벌써 와 7시가 넘었네. 7시가 넘으니까 날이 벌써 어둑어둑해집니다. 이게 어디로 가는 짐이냐? 아, 경기도 저 위쪽으로 가는 짐입니다. 지금 빨리 차고지 가서 차 좀 대놓고 집에 가서 퍼뜩 샤워하고 그렇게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밤에 또 야간 운전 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또 부지런히 운행하고 내일 아침, 내일 또 뵐게요. 지금 시간이 새벽 1시 20분입니다. 와, 갑자기 막 졸음이 쏟아져 갖고, 와, 휴게소까지 근거히 왔습니다. 오늘 금요일, 이제 날이 넘어갔으니까 오늘 토요일이네요. 휴게소 차들이 굉장히 많네. 여기 신탄진 휴게소인데 차들이 지금 굉장히 많아. 지금 주차할 자리가 없네요. 야, 토요일날 뭔 차가 이리 많노? 일단 저는 뒤에서 잠깐 눈 붙이고 다시 일어날게요.
시스템을 종료합니다.
지금 보이십니까? 지금 철근차가 하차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8시부터 하차를 해준다고 했는데 지금 이 현장에 제가 막 도착했거든요. 지금 시간이 7시 30분이 아직 안 됐는데 하차를 해주네요. 이 차 다음에 저입니다. 야, 오늘 아침 8시 전에 하차 끝날 것 같은데. 오예 재수.
이제 제 앞에 차도 한 두 번 정도만 뜨면 하차 끝날 것 같네요. 지금 현장을 보세요. 여기도 지금 아마 공장 부지가 들어설 것 같아요. 올라올 때 보니까 이 부근이 공장들이 좀 있더라고. 여기도 지금 아마 공장 부지가 들어선 그런 현장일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하차 준비해야 될 것 같네요. 여기 지금 하차하면서 뭔가 좀 다른 게 보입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밑에 고유목을 안 받치고 지금 하차를 해주네요. 크레인으로 그냥 나중에 작업을 한답니다. 작업하기 편하게 그냥. 그래서 뭐 실제 이렇게 하차를 하면 뭐 기사들 입장에서는 좀 더 빨리 하차를 할 수 있죠. 그런 뭐 좀 장점이 있습니다. 저도 하차를 거의 다 하고 이제 마지막 다발 되겠나? 한 번 더 떠야 된다.
철근 하차 보는 것처럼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지게차로 하는 데는 좀 간단하고, 이런 현장 말고 뭐 가공 공장이나 뭐 크레인으로 하차를 하는 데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 근데 오늘 이 현장은 현장 자체가 뭐라 해야 되노, 들어오는 입구도 진짜 깨끗하고, 보통 이런 이제 토목공사 이런 현장들이 오면 진짜 오프로드 길을 좀 많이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현장들은 오늘 진짜 깔끔하네. 금방 얘기했죠. 이렇게 밑에 고임목을 안 깔고 하차한다는 거 나중에 크레인으로 떠서 뭐 철근을 옮기고 한답니다. 크레인으로 어떻게 뜰 수 있느냐? 저기 철근을 보시면 철근 다발을 철사로 저렇게 반생이라 하는데, 반생이로 저렇게 묶어놨어요. 저 반생이 한 부분을 이제 크레인 고리로 걸어서 이제 하역을 하는 거죠. 이제 마지막 세 다발만 뜨면 됩니다. 제 차는. 이제 저도 마무리하고 빨리 다른 장소로 이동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철근 하차 끝. 하차 다 끝나고 차에 올라왔습니다. 방금도 이야기했듯이 뭐 하차 조건이 진짜 여긴 좋네. 오랜만에, 저는 진짜 오랜만에 철근 상차 했거든요. 철근은 일생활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그런 자재 제품 중 하나인데, 보통 철근은 고정으로 상차하고 싣고 다니는 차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하기도 하고 철근 같은 경우는 현장을 좀 댕겨야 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철근은 그닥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화물 일이라는 게 뭐 내가 뭐 좋아하지 않다고 안 싣고 뭐 좋아한다고 뭐 그 짐만 싣고 할 수는 없는 거고, 또 철근만 싣고 다니시는 분들은 철근만한 또 짐은 없다 하더라고. 철근 자체의 짐은 굉장히 깔끔하고 굉장히 좋은 짐이지만 하차지가 현장이다 보니까 하차지 어디로 갈지 몰라요. 하차지를 찾아가야 돼. 어떤 현장이면 그 현장에 찾아가야 되고. 그래도 철근 자주 싣고 싶습니다. 철근 배차하시는 사장님들 크락션한테 <laughs> 연락주세요. 제가 책임지고 현장 곳곳 누비겠습니다. 하차도 끝나고 했으니까 저는 다음 이제 상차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나는 조금 꾸리꾸리한데 습도가 높아서 그런지 덥다. 여러분, 막바지 여름 잘 이겨내시고 다들 아시죠? 안전운전.